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유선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 유월 등록 이천십구 년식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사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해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 차량입니다. 짧은 실주행거리의 G80 차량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먼저 살펴볼 텐데요. 라이트 타입은 에이치아이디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식부터는 스마트 센스가 기본 적용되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 차량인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전동식 트렁크, 반자율 주행까지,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해놨기 때문에 편의 옵션이 충분한 차량입니다. 이 정도 옵션만 해도 굉장히 편안하게 운행할 수 있는데요. 내년 유월까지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먼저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았는데요. 휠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요. 반대편 역시 약 칠십 퍼센트 이상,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아주 살짝 있습니다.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았고요. 휠 스크래치는 눈에 띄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있고요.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만약 침수차일 시 백 퍼센트 법적 보증을 해드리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굉장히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스티어링 휠 좌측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는데요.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센서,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데요. 사만 삼천육백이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사용감도 굉장히 적은 느낌인데요. 핸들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차량 키는 총 두 개가 있고요. 전자기어봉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후진기어를 넣으면 자동으로 내려가고요. 필요에 따라서 올리고 내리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런 우드 같은 것도 까진 것 없이 굉장히 깨끗한데요. 그럼 뒤쪽으로 가서 뒷좌석 수동 사이드 커튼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데요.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해놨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조수석 walk-in이 있는데요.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공간을 확보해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만큼 사용감도 굉장히 적은 느낌인데요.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기본에 충실한, 거기에 실용성은 더한 G80 차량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평소 짧은 주행거리에 G80 차량 관심 있으셨던 분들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